Please clean my room. 대만이 아침 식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는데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회사에서 그 지각 사유로 아침 식사 때문에 지각하는 거는 좀 봐준다는 약간 그런 식의 얘기가 있어요. 너 왜 늦었어? 그러면 저 아침밥 먹다가 늦었어 이러면 좀 봐준다는? 신기하죠? 또 아침 식당이 되게 발달한 이유 중 하나겠죠? 남들 출근할 때 밥 먹으러 가는 게 꿀이죠, 꿀. 저기가 제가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람 줄 서요, 줄. 제가 여기가 뭐가 맛있다고는 알아보질 않아서 그냥 현지인들이 시키는 거 그냥 따라서 그냥 눈여겨보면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만두가 맛있어 보이는데? 배달하는 기사들도 엄청 많이 오는 거 보니까 배달되는 맛집 같아요. 여기서 할머니는 열심히 전병 같은 거 부치고 계시네. 와, 만두 생긴 거 봐. 완전 쿵푸 팬더에 나오는 만두 같은데? 맛있다, 두 개.
来，谁要烧饼来？
요디아오 and egg.
烧饼油条吗？还是只要油条？
Yes.
谁要烧饼来？
Yes, dumpling, dumpling.
啊？
One.
烧饼，这个要吗？
이거.
还是要这个？
Yes. 와, 개덥다, 개더워. 사람 너무 많아서 복잡해 죽겠다. 자, 만두 두 개랑 아이스 도우장 하나랑 이거는 전병 같은데 안에 꽈배기 같은 거랑 계란이 들어있어요. 콩국수죠. 제가 일부러 no sugar를 시켰는데 슈가를 들어가야 돼. 너무 밍밍한 콩국수 국물 맛인데. 저 속이 꽉 차있어, 꽉. 안에 육즙이 그냥 터지는데? 간장.
간장에 찍어서. 되게 뭐가 많이 들어있네. 양이 되게 많다. 고소하니 맛있는 것 같아요. 빵이 화덕에 구운 빵이라 그런지 담백하고 맛있네요. 안에 꽈배기 같은 것도 넣어놔요. 꽈배기. 아, 덥다. 네, 다 먹었는데 배 너무 부른데? 제가 오늘은 대만의 치진섬, 조그만 섬이 있다 해서 가오슝에 거기 가서 해변에서 좀 놀고 좀 둘러볼 생각입니다. 그쪽에 좀 볼 게 많다 해서. 하수구 소독하시네. 저기 온다. 되게 옛날 버스 같다. 아, 여기 진짜 이쁘다. 절 같은 것도 있고. 미니어처 절이네. 학교에서 견학 왔나? 몸집 보니까 중학생 정도 돼 보이네요, 애들이. 뭐야, 너무 일찍 와서 문 아직 다 안 열었나? 9시 18분이긴 한데 여기 되게 녹슨 동상도 있고. 제가 너무 일찍 왔나 봐요. 연대가 없네. 더워. 아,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덥진 않아서 지금 계속 걷다 보니까. 아, 애들 진짜 많다. 너무 많은데? 학교 단체로 왔나봐. 아, 진짜 애들 너무 많아서 도망가야겠어. 다 나만 쳐다봐. 부담스럽네 좀. 가오슝 대만 사람들도 이쪽으로 관광을 되게 많이 오나봐. 저기 다 대만 사람들 같아. 약간 한국 사람으로 치면 약간 서울 사람이 부산 놀러 온 느낌인가? 여기가 대만 남부 도시니까 한국의 부산이라고 봐도 되겠죠? 저희 합류해볼까? 합류?
여기 이상한 뭐 저거 뭐야? 뚱땡인데? 여기 뚱땡이들이 많은데 여기 사진 spot인가 봐요, 이런 데가. 애들이 떠드는데 진짜 뭐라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이렇게 샹창도 파네. <laughs> 저거 뭐야? 저거 타고 다니는 거야? 이거 타도 되는 건가? 너무 잼민이용인데? 이게 실제로 운행했었던 기차인가 보다. 증기기관인가? CK58. 되게 투박하다. 근데 여기 예초하려면 장난 아니겠다. 진짜 되게 넓다. 이렇게 다 철길이 중간중간에 계속 있어요. 이거 배 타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 나 구글맵만 믿고 가고 있는데. 오씨, 이 새끼 공격했어, 이 새끼가. 분위기가 진짜 한국 같은데? 을왕리 냄새, 약간 연안부두 냄새도 나고. 배를 타야 되는데 예매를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네. 여기 왔긴 했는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Yo, can I go 치진?
啊，七进，
치진 Island. 치진 Island.
旗津 that way.
七进哦。
네. 치진 Island.
Yeah, Cijin Island. You want to go to Cijin Island?
Yes.
Go straight and when out of this building, turn left.
Go straight and turn left.
Turn left and go straight. You will bump into Cijin Transformation maybe or ship
This way. Okay.
Wait a moment, I show you.
station. Okay, Captain will show you.
Wait a moment, ちょっと待って、
Okay.
Captain will show you. 我飘在那边。OK，那你先来。
七进啊。哦，OK，You want
I wanna go this. 어디서 한 걸로?
基盛，基盛，诺利巴，诺利巴，基盛，
치진?
飞利波，飞利波，飞利波，诺利波，诺利巴，
Yes, ferry boat, ferry boat. What?
诺利巴，
No river. What is that?
日本語ノリバ、
<laughs>
ノリバわからない？
I don't know Chinese.
No, 日本語。ノリバ。
노리.
아, I'm not Japanese.
Oh, you're Korea.
I'm Korean. <laughs> I'm Korean.
Understand, understand.
이분이 저 데려다 주신다고 해서 다행이네, 진짜. Can I ride ferry right now?
Ferry.
Ferry boat.
Oh, ferry boat, ferry boat. You have.
<laughs>
Yeah. You can motorcycle, You left.
Yes. Turn left.
Left.
Turn left and go straight.
Left, straight.
Okay, thank you.
Straight.
Thank you.
You can see the ferry boat station.
아, 오케이. Thank you. 谢谢. 네, 어찌저찌 도착하긴 했네요. 치진 this way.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오른쪽 갈게요. 이렇게 앉아도 되나? 야, 씨, 개더운데? 여기 못 있겠다. 이쪽으로 가볼까? 이제 가나 보다. 아, 시원해. 아, 살 것 같아. 근데 여기 바다는 신기한 게 갈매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인다. 저희 나라는 이제 새우깡 개 먹으려고 갈매기들 몰려들잖아요, 배 타면. 그게 없네. 치진섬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면 자전거를 빌려야 되는데 저는 그냥 유바이크를 타고 싶은데 이런 자전거 안 빌리고 일단 일로 쭉 가면 뭐 해변 나온다고 하니까 대만에 가는 데마다 이런 절이 하나씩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월미도 느낌인데? 여기 이제 바이킹만 있으면 이제 월미도다.
那谢你面子。
똑같네. 이렇게 밥 먹으러 오라고 하는 것부터 저희 나라 바닷가 느낌? 아, 근데 너무 목마른데? 그래서 흑당 밀크티 한번 먹어볼까? This one. 谢谢. 아, 펄 진짜 많이 넣어줬다. 어, 달아. 큰 섬이 아니라서 굳이 자전거 안 빌려도 될 것 같은데? 모래가 까맣다. 이 모래로, 오, 와, 뭐야. 모래 공예도 되게 많네.
저기 대만 인싸들 틱톡 찍는 것 같은데? 저기 위에 뭐 올라갈 수 있나봐. 한번 가볼까? 뭐야, 여기 쓰레기장인데 쓰레기장 그냥? 여기 한눈에 다 보이긴 하네. 일로 더 가도 되나? 뭐야 여기? 아, 더 못 가네. 돌아가자. 더 못 간다. 여기 누워서 좀 쉬다 가야겠다. 네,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좋네 여기. 치진섬은 다 본 것 같고. 해산물 많이 판다. 해변가라 그런가? 네, 전 다시 배 타고 치진섬에서 나갈게요. 저 엄청 까맣죠 저? 대만 와서 좀 더 탄 것 같아. 지금 피부가 엄청 까매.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촉촉한 거 보이세요 지금 제 팔? 미쳤어. 구글에서 유명한 데로 왔습니다. Is this best? This one please.
한국 사람 무지요?
워시 한 걸로.
한국 사람 얼음 바꾸시래요.
네?
눈꽃 빙수.
눈꽃 빙수. 네, 밀크.
밀크. 얼음 바꾸면 20분 추가.
밀크로, 밀크 please.
밀크로. 오케이.
와, 진짜 맛있다. 녹는다 입에서 망고가. 빙수 에피타이저로 때렸으니까 이제 우육면 때리러 가볼게요. 버스에 타야 되는데 여기 248번 타고 갑니다.
내려서 다른 걸로 갈아타야 되는데 이게 대만 오토바이를 빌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공짜기 나와. 무슨 여기는 신호등이, 사람 건너는 신호등이 자동차 거랑 똑같이 생겼냐? 여기다. 你好, 内容. One. 되게 구수한 냄새가 나는데?
但是火速发表了律师函来否认跟澄清，这让律师呢李医生就推测了，说这么一个律师函呢，恫吓的效果比较大，想要孤立大牙成为唯一的报。
너무 맛있다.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在私人脸书杠上的 Apple 有回应，说很久以前有听他提过，但细节也是现在才知道。
면 식감은 덜 익은 칼국수 느낌? 꼬들꼬들한? 와, 고기 뭐야? 이게 보이세요? 꼬들꼬들한?
路上呢，可以看到这一名男子，他总是穿着这一双大红靴。
근데 이 우물매집 바로 옆에 제가 가고 싶었던 간식 파는 곳이 있어서 약간 인절미 튀김 맛 나는 약간 그런 라이스 튀김? 약간 그런 거 판다 해서 여기다. 드디어 샀다. 진짜 너무 덥다 저거 사는 거. 와, 냄새 딱 인절미 냄새인데? 안에 쫀득쫀득한 찹쌀 반죽으로 돼 있고 겉에는 달달하게 바삭하게. 겉바 속촉이 아니라 겉바 속쫄이야. 다 먹었으니까 이제 용호탑이라는 데를 가볼 텐데, 거기가 호랑이랑 용이 있다는데 호랑이 머리로 들어갔다가 용 머리로 나오면 이제 뭐 좋은 기운을 받아갈 수 있다 해서. 와, 근데 찹쌀 저거 잊지를 못해. 하나 더 먹고 싶다 그 정도야. 야, 너 많이 더워 보인다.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와? 지금 용호탑 바로 가는 건 좀 에바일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잖아. 여기 맥도날드는 서빙까지 주시네. 개꿀인데? 아, 드디어 비 그쳤다. 이제 용호탑 가볼게요. 걸어서 400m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가야지 뭐. 용호탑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아. 쟤네들 입속을 보면 막혀있는데? 배리어가 쳐져 있는데? 이게 용 머리로 들어가서 호랑이 머리로 나와야지 이게 행운을 가져다주고, 그리고 호랑이 입에서 나올 때는 화를 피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전설이 있는데, 아니 지금 막혀있어서 못 들어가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자, 이제 용 머리를 들어왔고, 들어갔다가 이제 바로 나오기. 오케이. 아, 이 식물은 뭔데 이렇게 크냐? 이 절 보면서 사람들이 기도를 하던데 저도 그냥 한 3번만 하고 갈게요. 멀리도 뭐가 있어서 저기도 한번 가봐야겠어. 들어가도 되는 거야? 어? 저 거북이 아니야? 와, 거북이 진짜 많아. 먹이 주는 줄 알고 다 몰려드는 거 봐. 와, 여기 다 거북이 천지네. 와, 저쪽에 모여있는 거 보이세요? 와, 중국 무협 판타지 소설 느낌이다. 되게 웅장하게 돼 있는데 길이? 여기 못 가게 막아놨네. 와, 여기서 보니까 멋지다. 봤으니까 이제 복귀. 우리 용 똥구녕으로는 들어갈 수 있나? 아, 여기도 막아놨네. 와, 강아지 봐. 개뚱뚱하다. 저녁으로 고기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버스 타고 가기에는 좀 그래서 자전거 한번 타보려고요. 자전거 타면서 소화도 시켜야겠다. QR코드를 인식하면, 오, 됐다.
자전거가 되게 직관적인 게 그 기어도 그냥 이렇게 바로 바뀌고 개꿀 개꿀. 아니 또 비가 와? 거기 조그만 시장 앞에 왔거든요? 어? 근데 문을 닫은 것 같은데? 여기거든요? 여긴데 안 하나봐. 와, 여기 완전 현지인들 마켓이다, 마켓. 오늘은 장사를 안 하시나? 안 되는데? 이거 먹으려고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온 김에 시장 구경이나 한번 해봐야겠다. 여기는 진짜 관광객은 하나도 안 보인다. 닭 대가리가 이렇게 같이 있어. 야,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야, 여기 먹을 거는 진짜 많은데? This is dog? Dog? This is dog? Chicken? No chicken?
120。
No money. This is no chicken, dog? 영어가 아예 안 되시네? 우리 영어로 저거 맞잖아. 만두를 기름에 굽고 있네. 대만식 군만두 한번 먹어봐야겠다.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 와, 죽다 살아났다 진짜. 아, 저 안에 온도는 지옥이야, 지옥. 전 지금 그냥 여기서 이제 할 게 없어서 루이팡 야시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마지막 먹을 거를 불태우고 끝내자 오늘 하루를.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치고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어 생각보다. 인정? 앵무새랑 빵을 같이 먹고 있네. 죽인다. 이게 굴러가? 킹받네. 노을 비친 구름 맛있네. 여기다 파인애플 bun. 니어 pineapple bun with butter one.
This one. 이 파인애플 소보루인데 그 사이에 버터를 넣은 거예요. 谢谢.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파인애플 소보루고 사이에는 버터 있고. 이거 맛있다. 앙버터는 약간 묵직한 맛인데 얘는 파인애플이 가벼워서 맛있네. 이쪽부터 야시장 시작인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설마 오늘 루이펑도 닫았어? 아, 오늘 루이펑이 닫는 날이었어. 아, 미쳤다. One 지파이. One. Spicy, yes. Yeah, little medium spicy, please. 루이펑 야시장은 닫아도 지파이집은 열어서 다행이다. 치킨인데 맛 없을 수가 없지. 谢谢. 진짜 크다. 개 큰데? 닭가슴살인데 왜 이렇게 부드럽냐? 어. 지파이 순살 아니었어? 뼈 있는데? 그냥 숙소 쪽으로 일단 가야겠어. 이쪽에서 할 게 없어서 이제 지금 바로 숙소 가기엔 좀 아쉬워서.
内用还是外带？你们点了吗？一个，你要一个，一个，你要什么？
이게 쫀득한 거 봐. 대만 사람들은 쫄깃쫄깃한 식감을 좋아하나 봐. 굴도 싱싱한 것 같은데? 어, 아까 보시지 않았어요? <laughs>
망고빙수 드실 때 계셨던 분인데.
안녕하세요.
아, 아까도 혼자 여행 중이세요?
아, 네, 혼자 여행 중이에요.
아, 뭐 방송하세요?
아니, 그냥 기록만 남기는 중이라서.
언제 오셨어요, 가오슝?
저 어제 왔어요.
아, 얼마나 하고 왔어요?
저 10박 11일 대만 한 바퀴 다 돌 생각이에요.
아, 대만에.
네.
아, 우와, 혼자.
지하철 그 기차 타고
네, 기차랑 뭐 버스 섞어서 한 바퀴 돌 것 같아요.
대만 처음 오셨어요?
네, 대만 처음 왔어요, 이번에. 근데 아까 치진 쪽에서 빙수 먹을 때 한국인들인 것 같긴 했는데 그분들이 잘 알아보시네. 근데 또 같은 가게로 오셨어. 신기한데? 야, 여기 못 참고 또 와버렸다. 와, 개고수인데? 저 사람? 10원짜리밖에 인식을 못해서 패스. 숙소 가서 쉬어야겠네요. 배불러서 더 먹지도 못할 것 같고 샤워하고 싶어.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우직.